안녕하세요. Panamera_TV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 매일매일 맘편한 미국 주식 한 주씩 오백삼십이 일차 SPLG 삼백육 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파이더 포트폴리오 에스앤피 오백 ETF SPLG. 부처님, 제게 더 큰 고난과 시련 주시고 이를 극복할 지혜와 용기 주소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낙산사에서. 로통드 카티에 크로노그래프. 네, 저는 이백이십칠 일부터 에스피엘지를 계속 꾸준히 한 주씩 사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오백삼십일 일차 미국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 에스피엘지를 한 주 사십육 점 삼팔 불에 샀습니다. 어제 오후 여섯 시 에스피엘지를 사십육 점 구사 불에 샀고요. 새벽에 엄청 폭등했다가 뭐 좀 조정이 돼서 사십칠 점 이칠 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뭐 듣기로는 뭐 씨피아이 지수가 생각보다 좋게 나왔네 뭐 그런 식으로 하면서 또 갑자기 분위기가 좋아졌는데요. 저는 이런 이벤트들에 뭐 일희일비하지 않고 꾸준히 한 주씩 사모으고 있겠습니다. 제 손익단가는 사십구 점 오육 불이고요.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 점 육사 퍼센트, 오랜만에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언더 같아요. 잔고는 삼백육 주, SPLG 매일 한 주씩 천 주를 목표로 꾸준히 사겠습니다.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십이월 십사일 진심 어린 말은 사람의 내면 깊숙이 들어가 모든 병을 치유하는 음악이다. 랠프 월도 에머슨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anamera_TV였습니다. 오늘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